네, 엄청난 환호가 쏟아지고 있습니다. 김재중 씨 그리고 박유천 씨입니다. 네, 정말 엄청난 비주얼을 자랑하는 어, 두 분이 오셨습니다. 재중 씨, 유천 씨 정말 반갑습니다. 야, 오늘 정말 두 분이 색깔을 일단 맞추셨네요.
어, 그러네요. 우연의 일치 같습니다. <laughs>
아, 그 오늘 두 분이서 이제 둘 다 후보에 오르셨어요. 어, 오늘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까?
어, 잘 모르겠는데 좋은 결과 있길 어, 바라고 있습니다. 서로요. 네.
둘 중에 누가 상 탈 것 같나요?
유천이는 무조건 탈 것 같고요. <laughs> 전 잘 모르겠습니다.
박유천 씨는 어떻게 생각합니까?
어, 가장 좋은 건 이제 둘이 같이 타면은 저 가장 베스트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.
그렇군요. 둘이 다 같이 타면 베스트로군요. 아, 오늘 유천 씨의 그 의상 컨셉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어, 저는 워낙 심플한 걸 좋아해서 최대한 심플하게, 네, 심플하고 깔끔하게 입고 왔습니다. 네.
심플과 깔끔이 박유천 씨의 오늘 모습이라면 재중 씨는 오늘을 단, 간단하게 표현하면 뭘까요?
어, 저는 워낙 화려한 걸 좋아해서요. 예, 반대로 좀 어, 화려하고 좀 멋을 냈고요. 베스트도 입고 어, 타이도 매고 해- 하고 왔습니다.
네, 정말 아름다운 두 신사의 모습인데요. 두 분 오늘 아주 즐거운 결과 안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대단히 고맙습니다.